안녕하십니까, 흔한부동산 김원채 소장입니다. 안녕하십니까, 흔한부동산 김원채 소장입니다. 자, 오늘은 경남 진주입니다. 진주시 이반성면 가산리에 위치한 시골 촌집이죠. 오늘 집 상태 보시면은 어, 싹 뜯어내야 됩니다. 싹 뜯어내야 되고 철거 중에 지금 내놓은 집이라서 지붕이 다 뜯어져 있습니다. 지붕은 다 뜯어져 있고, 네, 오늘 요 실내부 돌아보기 전에 매물 정보 먼저 확인하고 돌아보시다. 네, 오늘 매물 정보 보시면은 위치는 경상남도 진주시 이반성면 가산리에 위치해 있고요. 오늘 지목은 총 세 필지입니다. 예, 대지 두 필지, 전 한 필지. 예, 대지 한 필지는 삼백십일 제곱미터로 약 구십사 평, 그리고 한 필지는 삼백삼십칠 제곱미터 약 백일 평, 그리고 저 뒤쪽에 보시면은 배때기 전이 한 개 있습니다. 전은 백삼십이 제곱미터로 약 서른아홉 평 나오네요. 총 칠백팔십 제곱미터 약 이백삼십오 평 나오고요. 어, 건물 연면적은 백삼십육 제곱미터, 예, 약 한 삼십 평, 삼, 삼십 평 정도 나오죠.
건축연도는 천구백오십팔 년도 예, 건축이 됐고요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, 예, 건폐율 사십 퍼센트, 용적률 백 퍼센트 이하죠. 오늘 요 건축물은 예, 싹 철거를 보산해 빼야겠죠. 보산해 빼야 됩니다. 보산해 빼야 되고, 안 그러면 꼭 하신다 하면 리모델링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나 오늘 여기 위치 보시면은 어, 면사무소 나가시면 차량으로 오 분이면 충분히 가겠고요. 여기서 혁신도시, 혁신도시도 한 이십 분, 이십 분이면 가겠죠. 그리고 고개 넘으면은 함안입니다. 함안에도 차량으로 한 이십 분이면 충분히 가겠고요. 어, 마산, 마산, 창원, 진해 이쪽에서는 차량으로 한 사십 분에서 한 시간이면 충분히 되죠. 나 도로 상황은 차 요 안에까지는 못 들어옵니다. 자, 안에까지 못 들어오고 도로 상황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실내부 조금 한번 살펴봅시다. 도로 상황 보시면은 여기가 도로, 예, 차 한 대 기어 들어옵니다. 어, 포터 들어오는 거는 들어오고, 예. 요리 들어와서 오늘 본 매물은 예, 이 매물입니다. 오늘 본 매물은 여기고요. 예, 요 대문 안에 들어와 보시면은 앞에 이렇게 마당이 있죠. 이 마당이 있고, 본 매물 요거 요거 하고 밑에 요 아래층 있는데 이렇게 싹 뜯은 보산에 빼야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싹 보산에 빼야겠고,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뭐 아래층인데 지붕, 예, 떴다가 말았죠. 떴다가 말았고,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떴다 말았고, 예. 예, 오늘 건물을 싹 철거해야 됩니다. 여기 보시면 교-, 거실 겸 주방으로 이렇게 해놨는데, 예, 그렇고 요 안에 딱 싹 뜯어야, 뜯어야겠지. 네, 뭐 오늘 매물은 크게 뭐 볼 게 없다, 그지? 네, 항공 영상으로 필지 체크하고 주위 환경 같이 한번 살펴보시다.